멋집니다, 아주. 그림 좋습니다. 자, 아, 하나, 둘. 네. 자, 하나, 하나, 둘.
그래 만나가지고 선명 웬만하면 그 사람 목사 만나가지고 당분간 신경 쓰자고 그런 분위기.
바람에 날린다. 하나, 둘. 약간 구부러졌어. 예, 됐어.
예, 예, 전화
자, 하나, 둘.
아, 또 멋있어요.
아주 좋습니다.
저도 한번 찍어주세요, 같이.
안 찍으려고?
우리 어르신하고, 어르신하고.
빨리빨리 가요, 빨리빨리. 얼른 가요. 얼른 가라고.
이거
그 태극기 가지고 태극기.
예, 태극기다, 태극기.
태극기 한 들고, 우리나라 태극기, 대한민국.
아, 이번에 백 주년 기념이요. 백, 백, 백 년 됐는데.
태극기 들고.
자, 하나, 하나, 둘. 아, 그 다음.
여기가 삼일절 큰 행사네.
자, 자, 하나, 둘. 아주 좋습니다.